<clears throat> 자, 삼십이 번 보면은 지금 가조건에서 P가 소수면 에프피는 P에다 일 더해서 갖고 오란 얘기고 X의 임의의 두 원소 에이비에 대하여 에프에이비는 에프에이 더하기 에프비가 되겠대요. 자, 그러면 이 에프 칠십이라는 애를 요, 요 안에 있는 칠십일을 어떤 두 자연수의 곱으로 찢으면 곱, 곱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찢어서 쓸 수 있다는 얘기죠. 따라서 에프 칠십이는 에프 구 곱하기 팔 이렇게 찢을 수 있고요. 그럼 얘는 에프 구 더하기 에프 팔이 되겠죠. 그럼 F, 에프 구는 에프 삼, 구가 삼 곱하기 삼이니까 똑같은 성질에 의해서 삼 더하기 에프 삼. 에프 팔은 사 곱하기 이인데 사가 또 이 곱하기 이니까 에프 이 더하기 에프 이 더하기 에프 이. 따라서 에프 칠십이는 결과적으로 어, 에프 이가 세 개, 에프 삼이 두 개, 여기까지 찢어지겠죠. 자, 이 상태에서 에프 이가 소수, 이가 소수니까 에프 이는 삼이 될 거고요. 에프 삼은 사가 되겠네요. 따라서 얘는 구 곱하기 팔이니까, 아, 구 더하기 팔이니까 답은 십칠이 되겠네요.